안녕하십니까. 자, 오늘은 퍼팅 클럽 중에서 드라이버 첫째 중에 제일 막내 퍼팅을 오늘 한번 해보겠습니다. 퍼팅은 우리가 타수가 72타인데 8호만 다 가면 72타인데 타수의 반을 담당하는 아이가 이 아이입니다. 막내. 그래서 막내는 가출을 자주 합니다. 집에 잘 나가요. 그래서 얘를 못 나가게 항상 잘 이쁘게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퍼터는 방향과 거리와 스트로크가 있는데 가장 중요한 게 스트로크입니다. 스트로크는 말 그대로 내가 일괄적으로 속도를 낼 수 있는 3m든 6m든 9m든 항상 같은 속도를 낼 수 있는 거를 스트로크라고 합니다. 좋은 스트로크를 가진 사람들은 항상 일괄적인 스트로크를 갖고 있습니다. 이렇게 손으로 하거나 팔로 하거나 이렇게 빠르거나 느리거나 이러지 않습니다. 그래서 스트로크가 가장 중요하고요. 하나, 둘, 시계추. 똑딱, 벽장시계 있죠? 똑딱, 똑딱. 항상 일괄적인 속도로 3m도, 6m도, 9m는 이런 식으로 속도는 항상 똑같아지? 이런 식으로 속도가 바뀌는 게 안 됩니다. 스트로크가 가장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중요한 게 뭘까요? 방향과 거리가 있는데 거리가 중요합니다. 일단 거리가 맞아야 홀컵에 들어가거나 내가 바깥에서 라인을 본 게 그대로 그려져서 그 거리가 맞기 때문에 떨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하지 않은 건 방향이에요. 근데 방향을 가장 중요하게 생겨요, 사람들이. 그래서 실수를 많이 하는 겁니다. 방향을 너무 똑바로 부르려다 보니까 손팔로 장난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순서, 거리와 방향 두 마리의 토끼를 잡을 수 있는 방법. 자, 우리가 어드레스부터 일단 한번 보겠습니다. 어드레스는, 자, 스윙은 어떻죠? 어드레스가 허리가 30도에서 35도 회전을 해야 되는 운동이기 때문에 30도를 잡고 도도하게 턱을 들고 너의 공을 보면서, 그리고 그립도 이렇게 손가락으로, 이쪽 손가락으로 들고 있는 느낌입니다. 들고 스윙을 하죠. 그래서 이게 그대로 잡아 있는 상태에서 그대로 내 척추각만 잡고 이렇게 코킹이 살짝 들어있고 힌지도 약간 같이 들어가 있는 느낌, 코킹도 들어가 있고 약간 힌지도 들어가 있는 느낌, 이런 느낌이 스윙 어드레스입니다. 손가락으로 잡아야 되는 거기 때문에요. 근데 퍼팅은 어떻습니까? 회전을 하는 운동이 아닙니다. 퍼팅은 그래서 반대로 해야 됩니다. 그래서 스윙하고 퍼팅을 똑같이 어드레스를 하려다 보니까 자꾸 오류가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퍼터의 어드레스는 가장 기본적인 거는 스탠스를 벌리고 스탠스를, 뭐 스탠스는 자기 기준을 만들어 주십시오. 제 기준으로는 요거 퍼터 요거 369, 제가 요거 길이, 요거 하나에 한 9cm에서 10cm가 나오는데 요만큼 길이가 9cm, 10cm가 3m, 그 다음에 두 개가 6m, 9m, 369 법칙을 얘기해 줬는데 요거 하나 정도가 내 발 안쪽, 내가 맨날 이렇게 해놓고 여기를 빼고 여기를 빼고 369를 하려고 그러면 이게 정말 또 하나의 또 오류가 들어가기 때문에 이걸 맞추는데 또 시간을 많이 보냅니다. 그래서 퍼팅을 공을 넣었으면 내 이 발 안쪽이 하나가 들어올 정도로 이 스탠스를 만들어주면 발 안쪽이 3m, 발 끝이 6m, 그리고 좀 더 가면 9m, 이렇게 기준을 스탠스를 잡아주면 좋습니다. 그래서 스탠스는 쓰고 퍼터는 가운데, 그러면 공이 약간 왼쪽에 있죠. 그리고 왼쪽 눈으로 밑을 봅니다. 그러면 여기서 도도하게 쓰는 게 아니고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잘 넣게 해주세요. 이렇게 인사, 배꼽 인사하듯이 이렇게 팔을 쭉 피는 게 아니고요. 스윙은 팔을 이렇게 펴져 있죠. 오른팔이 살짝 굽어져 있지만 팔이 펴져 있는 상태고, 자, 퍼팅은 팔꿈치가 굽어져야 됩니다. 그리고 손이 이렇게 내려가 있는 게 아니고 손목을 살짝 세우셔도 상관없습니다. 이 그립에 이제 맞게끔. 그래서 요 간격은 이 퍼터 두 개 정도, 이 발 끝의 간격은 공에랑 두 개 정도의 간격을 두고 이렇게 스탠스를 벌려주면, 자, 배꼽 인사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얼굴도 턱을 드는 게 아니고 이렇게 얼굴이 수평이 되게끔, 이렇게 수평이 되게끔 눈 밑에, 공의 눈 밑에 두고 이렇게 팔꿈치는 굽은 상태에서 편안하게 이렇게 만들어주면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어드레스가 나옵니다. 퍼팅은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스윙은 도도하게, 퍼팅은 손바닥으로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런 어드레스를 서주면 어드레스가 만들어집니다. 항상 내가 이렇게 공, 이렇게 어드레스 섰을 때 내 눈 밑에 공이 있어야 됩니다. 너무 멀리 있으면요, 공이 안 맞을 거고요. 너무 가까이 있어도 내 눈 밑에 안 맞습니다. 그래서 이거 퍼터 두 개 정도의 간격을 주고 스탠스는 요 정도, 네, 퍼터 만들어 준 다음에 그래야 내 눈 밑에 공에 맞게끔 이렇게 서주면 좋습니다. 자, 우리가 가장, 자, 순서가 있습니다. 우리가 가장 편안하게 할 수 있는 스트로크, 3m, 6m, 9m 중에서 가장 내 몸이 편하게 스트로크를 할 수 있는 구간이 6m 정도 됩니다. 6m. 3m는 너무 짧고요. 9m는 너무 길고요. 그러면 내가 편안하게 스트로크 할 수 있는 구간이 이 퍼터 두 개, 369에서 6m, 발끝 정도, 이제 간격을 이렇게 발끝을 섰으면요, 그게 가장 좋습니다. 그러면 6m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5m 정도로 해놓을게요. 자, 그러면 순서는 공 두 개 정도 이렇게 퍼팅 두 개 정도 간격을 주시고요. 그 다음에 퍼팅은 가운데, 퍼터는 가운데, 공은 약간 왼쪽에 놓고, 손가락으로 누르는 게 아니고요. 손바닥으로 엄지로 이렇게 위에 이렇게 받치는 손바닥 느낌으로 잡으시고, 그다음에 팔꿈치를 잘 피는 게 아니고 구부려서 내 겨드랑이에 잘 붙이시고 내 눈 밑에 공이 있게끔 해주시고, 자, 앞에 타겟을 설정해야 돼요. 그러니까 기찻길 아시죠? 기찻길. 기찻길은 내 몸의 기찻길과 공의 기찻길을 잘 설정하셔서 앞에 보시면 앞에 10cm에서 20cm 정도의 그 타겟을 설정하신 다음에 거기 방향으로 이렇게 내 몸을 기찻길 레이식으로 잘 만들어 줍니다. 그러면 이거는 방향은 만들어진 거예요. 내가 방향을 만들어 놓고 이렇게 저렇게 하는 게 아니고 그냥 내 몸의 길과 이 길을 맞춰서 이렇게 앞에 20cm, 10cm에서 20cm 타겟을 정해서 그 라인대로 쓰고, 그 다음에 시선을 앞쪽으로 하는 게 아니고 이제는 공 뒤쪽 요 부분. 처음에 타겟 설정할 때는 이 앞쪽을 보는 거고요. 타겟을 설정할 때는 내 자세를 잘 잡을 때는 이 앞쪽을 보는 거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 그게 다 잡혀졌으면 이 뒤쪽, 이쪽까지는 보시면 안 되고 여기 딱 요 선, 공 뒤쪽을 보고 그대로 방향만, 이제 거리만 생각하고 방향은 설정이 됐으니까 끝난 겁니다. 그래서 그냥 공 뒷부분만 보고 이렇게 스트로크하는 순서를 정해주면 좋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앞에를 보고 내 방향을 설정해주고, 그 다음에 진짜 스트로크 할 때는 이 공 뒷부분만 보고 그냥 스트로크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거리와 방향은, 그러니까 우리가 공을 퍼팅을 할 때 거리도 해야 되고 방향도 해야 되고 막 이러니까 이 두 가지를 한꺼번에 스트로크 하면서 다 하려니까 자꾸 오류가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순서를 방향을 먼저 설정을 했으면 끝난 겁니다. 그 방향으로 그냥 눈 감고 쳐도 내가 일자로 갈 수 있는 그런 느낌을 가지고 만들어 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마지막에 하는 건 거리. 그래서 순서는 방향을 설정, 그 다음에 마지막엔 좋은 스트로크와 함께 거리, 그거에만 집중하는 겁니다. 그래서 자, 순서로 보면 6m, 5m 어드레스를 잘 만들어 주시고 내 밑에 눈에 공이 있는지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어드레스를 잡고 왼쪽 타겟 라인을 10cm, 20cm 잘 보고 설정을 내 몸하고 잘 일자를 맞춰준 다음에 마지막에 5m 그러면 발 끝 정도 되겠죠? 요거 보고 공 뒤에 부분만 보고 그냥 치는 겁니다. 그러면 방향이 설정됐고 그 다음에 거리만 맞춰주면 웬만하면 거리가 중요하니까요. 자, 그 다음에 이제 9m 한번 해보겠습니다. 9m. 자, 9m면 거의 10m죠. 그러니까 9m에서 조금 더 친다는 그런 느낌만 가지시면 됩니다. 제가 뭐 369를 알지만 10m, 11m는 어디에 좀 더 같이 해야 되냐?
7m 나오면 7m가 나오면 6m에 좀 더 가깝게 조금 느낌을 하시면 되고요. 8m가 나오면 9m에 좀 가깝게 하시면 되는 거고요. 그러면 10m면 9m보다 조금 더 간다는 느낌만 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다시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어깨를 어드레스를 잡으시고 앞에 10cm, 20cm 타겟을 잘 내 몸과 일자 정렬을 시켜 주신 다음에 공 뒷부분만 보고 그냥 10m 치시는 겁니다. 느낌만 스트로크로. 그러면 이렇게 떨어지고 또 안 떨어질 때도 있을 겁니다. 9m, 10m는 원퍼팅으로 끝날 수가 없어요. 채수가 좋으면 떨어지는 겁니다. 대신 이제 3m, 그래서 저도 3m가 가장 좀 안 좋은데 필드에서 보면은 3m지만 스크린에서는 3m짜리가 필드에서는 1m 거리의 느낌밖에 안 납니다. 제 느낌에는. 그래서 스크린 퍼팅이 쉬운 거죠. 스크린에서는 3m, 그 느낌이 필드에서는 1m 정도 됩니다. 그래서 여기가 이제 한 3m 정도 되면 필드에서는 1m 정도 느낌밖에 안 듭니다. 제 느낌엔. 그래서 쉽습니다. 요것도 마찬가지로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어드레스를 잘 잡으시고 팔꿈치 펴지 않고 잘 굳게 내 어드레스를 만들어 주신 다음에 앞에 타겟 라인을 설정 10cm, 20cm 내 어드레스 자세를 다 만들어 준 다음에 방향이 끝났습니다. 자, 그럼 믿고 공 뒷부분, 이 뒷부분 앞쪽을 보시면 10cm 앞쪽을 보는 게 아니고 이제 이 뒷부분만 보고 정확하게 거리 스트로크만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뒤로 넣는 겁니다. 나중에. 그래서 퍼팅을 하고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치고 1초 정도 경과된 다음에 그때 보셔도 늦지 않습니다. 살짝 보는 순간 벌써 얘가 틀어집니다. 그래서 홀컵이 108cm입니다. 108cm, 108번 내. 조금만이라도 내가 헤드업을 하게 되면 헤드각이 열려서 이 108번 내를 빠져나가 버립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방향과 거리 모두 잡을 수 있는 두 가지를 다 한꺼번에 하려고 하지 마시고 다 따로따로 분배, 일의 데이터를 따로따로 분배해 놓고 이렇게 하셔야지 한꺼번에 내가 거리와 방향을 다 같이 할 거야 스트로크까지 이러면 너무 어렵습니다. 그래서 어드레스를 잘 잡고 그 다음에 앞에 10cm, 밑에 10cm의 방향을 내 기찻길 레일처럼 잘 만드신 다음에, 자, 끝났으면 거리만 생각하고 이 공 뒷부분만 보고 하나, 둘 이렇게 하는 스트로크 연습을 하시면 방향과 거리가 다 둘 다 괜찮아질 겁니다. 감사합니다.
싱글 골퍼가 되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